엄청난 치유 사례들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눈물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내 몸이 좋아지지 않는데 누가 하려고 그러겠습니까? 내 몸이 좋아지기 때문에 주변에 자꾸 알리게 되는 겁니다. 돈도 한 푼 안 들어요. 이렇게 좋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건강의 신 구독자 여러분. 저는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를 이끌고 있는 박동창입니다. 반갑습니다. 맨발 걷기란 신발을 벗고 맨발로 땅을, 이 지구를 밟고 걷는 것입니다. 이 지구는 생명의 배터리입니다. 그런데 신발 신고 걸으면 땅과의 접지가 차단됩니다. 현대인들이 앓고 있는 수많은 만성질환들, 암이나 고혈압, 고혈당, 심혈관 질환, 뇌질환, 치매, 알츠하이머, 자가면역 질환들, 이 모든 질병들이 땅과의 접지가 차단돼 있기 때문에 발생되는 것이다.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 신발을 벗고 땅과 접하면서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이 저희 맨발 걷기 국민운동의 기본 정신입니다. 저는 이천일 년 제가 폴란드에서 은행을 경영하고 있었습니다. 은행장으로서 수많은 스트레스와 건강을 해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병원에 찾아갔더니 의사가 이렇게 일하다가는 당신은 죽는다. 매일 밤 잠을 못 자고 스트레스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감기가 든 사람이 지나면 가도 감기가 옮아붙는 면역력이 최저의 그런 상태에 있었고요. 자리에서 일어나다가 쓰러지기도 하고 막 이런 일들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서울에서 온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간암 말기에 폐와 림프까지 암세포가 다 전이된 분이 병원에서 더 이상 치료를 할 수가 없다. 한 달 정도밖에 더 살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서 강제 퇴원을 당했어요. 그런데 마침 이분이 집 뒤에 청계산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왕 죽을 바에 청계산에 가서 맨발로 걷고 죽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신발을 벗고 청계산에 가서 하루 종일 맨발로 걷고 맨발로 쉬고 맨발로 놀고 그랬더니 한 달 있다가 죽기는커녕 오히려 갈수록 더 쌩쌩해지는 거였습니다. 매일 맨발로 청계산을 걷다가 몇 달 지나고 난 다음 병원을 갔더니 모든 암세포가 깨끗이 다 사라진 결과가 나온 겁니다. 제가 그 티비 프로를 보는 순간 저 맨발 걷기에 무언가 사람들이 모르는 건강의 비결이 있겠다. 그리고 저 자신을 치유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 제 집 뒤에는 폴란드 바르샤바의 카바티 숲이라는 구백이십사 헥타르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숲이 있었습니다. 저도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화 신고 하루에 한 시간, 한 시간 반을 운동하고 산책하고 했지만은 제 건강은 엉망인 상태였습니다. 자, 그 티비 프로를 본 다음 주말에 바로 신발을 벗고 숲으로 맨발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때가 이천일 년 사월이었습니다. 그날 두 시간을 맨발로 걷고 그날 밤 꿀과 같은 숙면을 하게 됐습니다. 수개월간을 잠을 못 자가지고 고통스러워했는데 맨발로 건 첫날 저는 숙면하게 됐다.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부터 한 시간, 한 시간 반을 맨발로 걷고 출근하는 생활이 시작이 됐습니다. 하루 이틀 지나니까 하루에 한 번 가던 화장실을 두 번, 세 번씩 가게 됐습니다. 장애 활동이 활발해지는 거였습니다. 그동안에는 감기 든 사람이 지나면 가도 감기가 걸렸는데 감기 건 사람이 가까이 다가와서 이야기를 해도 감기가 옮아 붙지 않는 거였습니다. 면역력이 강화되는 거였습니다. 제가 이러한 저 자신의 신체적인 변화 그리고 정신적인 변화, 활기찬 그런 삶을 느낄 수 있게 됐고요. 그걸 보면서 아, 이 맨발 걷기라는 것이 암도 치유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소소한 질병들, 불면증 이런 문제들까지 해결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맨발로 걷는 것이 이렇게 건강해지는가, 그 정보를 아무리 찾아봐도 하나의 정보도 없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세상에 알려야 되느냐, 어떻게 알릴 것이냐, 그거를 고민하던 끝에 책을 써야 된다. 그게 이천육 년도에 맨발로 걷는 즐거움이라는 최초의 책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로부터 이 세상에 맨발 걷기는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에는 청계산의 그 간암 치유되신 분과 저 자신이 치유된 사례밖에 없었지만 대모산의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 한 이후에 엄청난 치유 사례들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첫 사례가요, 만성두통으로 진통제를 열아홉 알, 스무 알까지 매일 먹어야 되는 그런 삶을 이루고 있던 아주 힘든 상황이 있었어요. 자, 그 여성분이 도저히 참을 수 없으니까 결국 병원에 가서 아홉 시간의 대형 뇌수술을 받았어요. 자, 수술은 잘 됐어요. 자, 그런데 수술이 끝나고 난 다음에도 통증은 계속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또다시 마약성 진통제까지 먹게 되면서 대모산을 살기 위해서 매일 등산화 신고 운동화 신고 몇 시간씩을 걸었어요. 몇 시간 등산화 신고 걷고 집에 가면 완전히 녹초가 돼서 쓰러지고 또다시 통증이 있으니까 또다시 진통제를 마시는 이 악순환이 계속되다가 저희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을 현수막을 보고 찾아와서 맨발로 걷기 시작했어요.
그로부터 두 달 동안 한 알의 진통제도 먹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됐습니다. 보니 통증이 깨끗이 사라진 거예요. 눈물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사례고요. 자, 두 번째 사례는 유방암 수술을 받아가지고 유방암이 치유됐어요. 또다시 암이 재발된 거예요. 이번엔 암이 갑상선의 종양이 삼 센티미터로 나타났어요. 우리 같이 맨발로 걷기 시작했어요. 두 달 만에 일 점 육 센티미터로 반으로 줄어든 겁니다. 자, 그 이후에 계속 맨발로 걸어서 완전히 암세포가 소멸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도, 어, 혈액암이 걸리신 분이 다시 재발이 돼가지고 큰 병원, 병원에서 일 년간의 예정으로 항암 치료를 받고 있었어요. 항암 석 달째 저희 대모산의 맨발 걷기 힐링스쿨 오셔가지고 맨발로 같이 걸었더니 너무나 몸이 좋아졌어요. 두 달이 지나고 난 다음에 병원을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셔가지고 암세포가 안 보인다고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한 달만 더 지켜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고요. 한 달 이후에, 그러니까 맨발로 걸은 삼 개월 후에 다시 병원을 갔더니 암세포가 전혀 없다. 항암 중단이다. 그래서 일 년 계획으로 시작했던 항암 육 개월 만에, 맨발 삼 개월 만에 모든 것을 중단하고 지금도 건강하게 살고 계십니다. 또 한 가지, 어, 기억나는 사례가, 어, 충수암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가성점액종이라고 그러는데 복강 내에 암세포가 잉크를 촥 뿌린 듯이 퍼져나가는 그런 암이에요. 처음에 그게 발견되고 대강 수술로 걷어냈다고 그랬어요. 걷어냈지만은 몇 달 있다가 다시 암이 재발이 됐어요. 자, 그래서 저희 대모산에 오셔서 같이 맨발로 걷기 시작했어요. 이분이 아무 이야기를 안 해가지고 저도 몰랐어요, 그 암인 줄. 그런데 몇 달이 지나고 난 다음에 제가 이런 충수암에 걸렸는데 맨발로 걸은 지 사 개월이 지나서 얼마 전에 병원에 갔더니 암세포의 반이 없어지고 반은 크기가 줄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눈물로 증언을 하셨어요. 맨발로 걸은 지 구 개월 만에 완전히 암세포가 사라졌어요. 그런 감동적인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맨발 걷기의 이론 체계를 저는 지압 이론하고 접지 이론하고 그리고 발바닥의 아치 및 발가락 이론, 이 세 가지로 정리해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발바닥에는 모든 장기의 지압점들이 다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 발가락 쪽에는 머리 쪽에 해당되는 기관들입니다. 머리, 눈, 코, 귀, 입에 해당되는 기관들이 발가락에 분포되어 있고요. 그리고 발 허리에 이 중앙에는 우리 가슴 속에 있는 주요 장기들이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심장, 폐, 간, 위장, 췌장 이런 게 다 여기에 해당되고요. 그리고 발 뒤축은 대퇴부 아래쪽에 해당되는 생식기와 이 모든 기관들이 거기에 해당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몸이 안 좋아가지고 발 마사지 하시는 분에게 찾아가면은 어디가 안 좋으십니까? 그러면은 간이 안 좋습니다. 그러면은 간 부위 지압점을 집중적으로 지압을 해주세요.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힘으로 지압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은 그 간 쪽에 혈액순환이 막 공급이 돼가지고 간이 살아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전체 기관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면서 그런 질병에 걸리지 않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는 겁니다. 이거는 천구백십삼 년도에 미국의 피츠제랄드라는 의학 박사가 존 테라피라는 이론을 처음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 년대에 유니스 잉햄이라는 간호사가 이 임상에서, 어, 그런 거를 확인했어요. 그래서 발지압도라는 거를 만들어낸 겁니다. 신발을 신고 숲길을 걸으면은 어떤, 어, 나무뿌리나 뭐 돌멩이가 있어도 그게 우리 발에 지압이 제대로 안 돼요. 우리가 맨발로 걷기 시작하면은 우리 몸무게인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힘으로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돌멩이, 나무뿌리, 나뭇가지들이 발바닥에 있는 모든 지압점들을 지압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지압사에서 지압을 받을 때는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힘으로 특정 부위를 지압받지만 우리가 맨발로 걸으면은 우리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힘으로 전 지압점들을 다 지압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 몸의 기관들이 활성화되고 혈액순환이 왕성하게 돌면서 면역체계가 강화돼가지고 건강해지는 겁니다. 구체적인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지지난해입니다. 벌써 제 강의를 들은 한 분이, 어, 가을에 맨발로 걸으시다가 추워져가지고 맨발로 걷기가 힘들어지셨어요. 그래서 집안에다가 자갈을 깔아놓으시고 그 자갈을 하루에 한 시간, 두 시간을 맨발로 걸으셨대요. 자, 이분이 십 년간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약을 처방받아서 복용했던 분이에요. 자, 그런데 석 달간 자갈을 밟고 병원을 갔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이제 약 처방 안 해도 되겠습니다. 그냥 현재 상태로 건강관리 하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순수한 지압 효과입니다. 지압 효과로 갑상선 기능이 정상화된 겁니다. 이천육 년도에 제가 처음 쓴, 어, 맨발로 걷는 즐거움이라는 책도 이 지압 이론에 근거해서 이론을 전개했었습니다. 자, 그게 이제 지압 이론이고요. 자, 두 번째는 접지 이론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천십 년도에 미국의 전기기술자인 클린트 오버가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어, 심장의학자인 스티븐 시나트라 박사, 그리고 몇몇 에너지 의학자들, 이런 분들이 이제 같이 연구해가지고 어싱이라는 책을 발간했어요. 자, 여기서 나오는, 어, 이론 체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어, 주변에 전기장이 많습니다. 우리는 전부 다 이 전기 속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기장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몸속에 우리 전압은 지금 만약에 재면은 여기 막 불이 막 비치기 때문에 한 오백 밀리볼트, 육백 밀리볼트 이렇게 될 거예요. 영 볼트가 아니라 이런 고전압 속에 살면은 우리의 몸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가 없어요. 모든 전기장치, 기계장치들은 어스돼 있어야 된다. 땅과 접지돼 있어야 된다. 이렇게 배웠어요. 실제 지금 현재도 우리 집안에 쓰는 컴퓨터, 냉장고, 세탁기, 이 모든 전기장치들은 어스가 돼 있어요. 접지가 돼 있어요. 자, 그런데 그 어떠한 전기장치보다 더 정밀한 인체는 아무도 어스돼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안 해요. 정밀한 전자장치 같은 심장이 갑자기 과전압이 흐르거나 이러면 갑자기 멈춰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반도체 공장 가보면은요, 땅이 완벽하게 접지가 돼 있어요. 더 나아가서 그 안에서 일하는 분들 개별적으로도 접지를 시켜놓고 있어요. 그래야 불량품이 최소화될 수 있어요. 우리 인체도 마찬가지. 이 클린트 오버가 어느 날 몸에 전압을 쟀더니 막 오백 밀리볼트, 육백 밀리볼트, 막 천 밀리볼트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신발을 벗고 땅과 딱 접지하는 순간 영 볼트로 딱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클린트 오버는 케이블 티비의 기술자였어요. 케이블 티비를 연결하면 처음에는 화면이 막 찌직했어요. 그런데 그 케이블 선을 땅에다 묻으니까 항상 화면이 깨끗해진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자, 우리가 신발을 신고 있을 때는 오백 밀리볼트, 육백 밀리볼트 되는데 맨발로 땅을 밟으니까 영 볼트로 떨어지는 이 이치는 바로 케이블 티비를 땅과 접지했을 때 생기는 현상과 똑같다. 이렇게 연상을 하고 땅 속에는 음전하를 띤 자유전자가 무궁무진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우리 몸 안에는 모든 만성질환의 근원인 활성산소가 양전하를 띠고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맨발로 걸으면, 땅을 밟으면 즉시 음전하를 띤 자유전자와 양전하를 띤 활성산소가 만나서 중화되고 소멸되고 영으로 바뀌는 거예요. 마치 수십만 볼트의 낙뢰가 땅속에 떨어지면은 피뢰침을 통해 가지고 순식간에 땅속으로 다 빠져들어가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 우리가 맨발로 땅을 딱 밟는 순간 몸 안에 가득한 양전하를 띤 활성산소들이 땅속에서 올라온 음전하를 띤 자유전자 만나가지고 순간적으로 중화되고 소멸되는 거다. 그 이유로 인해서 맨발로 걸으시면 땅과 접지되면 만성질환, 암, 고혈압, 고혈당, 치매, 알츠하이머 같은 모든 만성질환들이 치유된다는 사실을 클린트 오버가 또 관련되는 심장의학자 같은 그런 사람들이 발견했어요. 그 이후에 약 삼십 편의 임상 논문이 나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는 임상실험으로 확인된 이론입니다. 그동안에 저희 팔 년 동안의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의 치유 사례들은 완벽하게 그 사실과 맞아떨어져요. 그래서 그걸 저는 항산화 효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첫째고요. 자, 두 번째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우리 땅속에서 전자가 올라오면 우리 적혈구의 표면 전하를 이 점 칠 배로 올립니다. 자, 그러면은 세포 간에 밀어내는 힘을 나타내는 단위인 제타전위라는 게 있어요. 그 제타전위가 이 점 칠 배가 올라간다. 이게 임상실험으로 입증이 됐습니다. 땅과 접지시키고 두 시간을 접지를 했더니 이 막 뭉쳐있던 혈액들이 쫙 벌어진다는 사실이 이게 확인된 거예요. 혈액이 묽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혈류의 속도가 평균 이 점 육팔 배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일 점 오 배, 어떤 사람은 이 점 삼 배, 어떤 사람은 삼 점 칠 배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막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자, 맨발로 걸으시면 제타전위가 올라가고 혈액이 묽어지고 혈류의 속도가 빨라지면서 심혈관 질환, 뇌질환을 예방하고 치유한다. 여러분들 중에는 손발이 차운 수족냉증에 가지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이 중학교 가가지고 어린아이들 강의하고 난 다음에 같이 운동장에 나와서 손 악수를 해보면은 열 명 중 세 명, 네 명이 얼음장 같아요. 그 어린아이들이 손발이 수족이 차요. 혈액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왜? 신발 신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맨발로 걸으시면 한 달, 두 달 지나시면은 손발이 막 뜨끈뜨끈해집니다. 수족냉증이 해소가 되고요. 그리고, 어, 온몸에 조직의 세포에 혈액이 돌게 되잖아요. 혈액의 역할이라는 게 뭐예요? 신선한 산소와 영양소를 각 조직과 세포에 공급하고 그 조직과 세포에서 노폐물을 걷어옵니다. 조직과 세포가 살아나는 거예요. 자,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접지 효과에서 첫째 항산화 효과, 두 번째 혈액이성 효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에이티피 생성 효과예요. 아데노신 삼인산이에요. 평소에 움직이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자동차가 가려면은 기름이 타야 되잖아요. 가스가. 사람이 움직이려면은 에이티피가 생성이 돼야 돼요. 자, 근데 평소에 에이티피는 어떻게 생성이 되느냐? 신선한 야채와 과일을 먹을 때, 비타민 C나 비타민 E를 먹을 때, 거기서 전자를 받아가지고 미토콘드리아 발전소에 전자를 전자전달기에 넣어가지고 에이티피가 생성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매우 제한적이에요. 왜? 우리가 하루 종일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런데 맨발로 걸으시면 어떻게 돼요? 땅속에서 전자가 막 무궁무진하게 올라와요. 그러면은 전자전달기에 전자를 계속 공급하잖아요. 계속 공급하니까 에이티피가 막 생성돼서 나와요. 그래서 맨발로 걸으시면은 활기차지는 거예요. 힘이 막 생성되는 거예요. 에너지가 펄펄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등산화 신고 네 시간, 다섯 시간을 등산하고 오시면은 초죽음이 됩니다. 파김치가 돼요. 집에 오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자, 그런데 맨발로 걸으시면 어떻게 돼요? 네 시간, 다섯 시간을 맨발로 걷고 오시더라도 집에 오시면 여성분들 빨래하고 청소하고 김치 담고 다 하십니다. 이 현상이 뭘 이야기하느냐? 신발을 신고 등산화 신고 걸으시면 에너지가 방전되지만 맨발로 걸으시면은 걷는 걸음걸음마다 에너지가 충전되는 거예요. 그 차이입니다. 자, 그래서 항산화 효과, 혈액희석 효과, 에이티피 생성 효과가 있어서 우리는 항노화가 되는 겁니다. 엔티에이징에.
자, 이렇게 신기한, 그야말로 놀라운 맨발 걷기 효과를 이걸 과학적으로 좀 입증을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학자들하고 같이 협의도 하고, 어, 이렇게 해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혼자서, 어, 접지 실험을 해봤어요. 이게 과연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느냐. 어, 그래서 첫 번째 실험이, 어, 양파를 가지고 하는 실험이었어요. 양파 두 개를 사와가지고 컵에다가 물을 가득 담고 거기다가 양파 두 개를 담았어요. 그리고 한쪽에는 집안에 보면은 접지선이 들어와 있어요. 전기선과는 무관하게 건물을 지을 때 땅속에 구리봉이나 구리판을 박아가지고 거기서 전선을 연결해서 각 집의 가정에 연결해 놓은 겁니다. 자, 그 접지선을 통해서 땅속에서 전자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접지선을 한 양파에다 넣었습니다. 그 지켜봤습니다. 자, 일주일 지나니까 접지가 안 된 양파에서는 물이 막 끓어넘치기 시작했어요. 썩기 시작했어요. 자, 이 주 되니까 완전히 막 시뻘건 그런 물이 막 흘러내렸어요. 접지된 양파는 깨끗했어요. 거기 막 뿌리가 건강하게 내리고 있었고요. 당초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지만 접지 안 된 양파는 잡아봤더니 폭 하고 들어갔어요. 완전히 썩어서 문드러졌어요. 자, 이것을 보고 접지 안 된 삼 주간의 양파 일생은 어쩌면 우리 육십 년의 땅과 접지가 차단된 삶을 살면서 계속 병들어가는, 아파지는, 병원에 가야 되는 이런 삶의 모습과 유사하지 않느냐. 반면 맨발로 걷고 땅과 접지하는 맨발인들의 모습은 접지된 양파가 당초의 건강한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듯이 그런 삶을 살 수 있다 하는 것을 시사해 주는 거다. 자, 두 번째는 우유를 새로 사와가지고 두 개의 컵에다가 따랐어요. 그리고 하나는 그대로 두고 하나에는 접지선을 담았어요. 자, 그걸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접지 안 된 우유는 사 일째 되니까 표면에 곰팡이가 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열흘째 되니까 완전히 썩어서 막 냄새가, 고약한 냄새가 났어요. 자, 그런데 접지된 우유는 이틀 차부터 표면에 노란 막이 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냄새를 맡아보니까 향긋한 냄새가 나요. 막 치즈와 같은 그런 냄새. 삼 일, 사 일, 오 일이 지나면서 냄새가 더 향기로워졌어요. 접지 안 된 우유는 열흘 동안에 완전히 부패했고, 접지된 우유는 열흘 동안에 완전히 발효가 된 거였습니다. 부패와 발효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땅과 접지하지 않으면 부패되는 삶을 사시고, 땅과 접지하시고 땅과 맨발로 걸으시면 발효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사실 수 있다는 것을 이 우유의 접지 실험이 보여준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금붕어를 여섯 마리를 사와가지고 세 마리는 한 수조에다 담고 한 수조에 접지선을 담갔습니다. 그리고 실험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오 일간 먹이를 주지 않았어요. 자, 그랬더니 어떤 변화가 생겼느냐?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접지 안 된 금붕어는 배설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접지된 금붕어는 놀랍게도 숙변을 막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시커먼 변을 계속 쏟아내. 숙변이 막 쏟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먹이를 사다가 먹이를 줬어요. 자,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생겼느냐? 접지 안 된 금붕어들은 쇠잔해져 가지고 힘이 없어가지고 먹이를 먹으러 위로 올라올 수가 없었어요. 그냥 다 가라앉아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접지된 금붕어들은 팍! 팍 하고 올라왔어요. 먹이를 금방 다 먹어치웠어요. 오 일간 먹이를 안 줬는데도 쌩쌩한 힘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예요. 땅과 접지하지 않고 사는 동물의 모습, 땅과 접지된 동물은 먹이를 안 줘도 쌩쌩한 활기를 유지할 수 있다. 네 번째 실험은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실험이 뭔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 화원에 가가지고 고무나무 두 그루를 똑같은 걸 두 그루를 사왔어요. 제 책상 앞에다 놓고 하나는 그대로 두고 하나는 접지선을 그 흙에다 꼽았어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딱 물을 줬어요. 어떤 현상이 생겼는지 지금 한 삼 년이 지났습니다. 접지 안 된 고무나무는 삐쩍 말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잎이 두 개가 썩어서 떨어졌어요. 둥굴 자체도 자라질 않았어요. 자, 그런데 접지된 고무나무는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막 왕성한 생명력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둥굴 자체가 근 두 배 정도로 커져 있어요. 맨발로 걸으시면 건강하게 왕성한 생명력으로 질병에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것을 입증해 보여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많은 치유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해보시면 돼요. 해서 내 몸이 좋아지지 않는데 누가 하시길 하려고 그러겠습니까? 맨발로 걸으니까 내 몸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내 몸이 좋아지기 때문에 주변에 자꾸 알리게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치유가 되고 그렇게 젊어지고 살아가는 게 막 행복하게 그렇게 느껴지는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거기다가 여러분들 맨발로 걸으신다고 돈도 한 푼 안 들어요. 이렇게 좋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모두가 다 같이 맨발로 걸으면서 건강한 삶을 다 같이 이뤄나가면 좋겠습니다.